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엑지티비입니다. 오늘은 시련에서 쓸만한 아이템인데요. 제가 앞전에 그 필요로 하는 아이템들 강조하는 방법과 이제 쓸만한, 그러니까 값이 좀 나가는 시련 아이템 옵션을 간단하게 정리해 드렸었죠. 그래가지고 내가 쓸 게 아니라 나는 이걸 까서 팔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가 본 영상을 참고해서 하실 텐데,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그냥 까실 거면 강철 연모양 방패를 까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강철 연모양 방패에서 제가 보니까 비싼 옵션이 더 있더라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팔리는 옵션들이 이렇게 있는데, 티 원에서 붙는 에너지 보호막 플러스 사십이 이제 백 카오스 정도 하고, 방어도 회피 에너지 증가는 이십 카오스, 방어 속성 규모 십오 퍼센트 증가는 백이십 카오스, 그리고 환영방패 투척 에너지 보호막 십오 당 번개 피해 추가 획득은 오십 카오스. 이게 이제 기본이고요. 그거 이외에도 강화보조, 향상보조, 계몽보조도 붙더라고요. 그러면은 강화보조, 향상보조, 계몽보조도 이 딥 이상, 그리고 계몽보조는 십 딥 이상의 판매가 되기 때문에 강철 연모양 방패를 고정해놓고 그냥 쭉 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이것만 떴을 때 가격이라서 만약에 같이 뜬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훨씬 더 상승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, 다들 시련에 넣을 게 없다면 강철 연모양 방패 강조해서 주운 다음에 돌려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으로 짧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